자, 부정적분 합니다. 부정적분. 부정적분이 뭐냐면 우리가 정할 수가 없은 방정식을 부정방정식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방정식의 근을 정할 수가 없을 때 해가 무수히 많아가지고 그런 걸 부정방정식이라고 했죠. 연립방정식은 우리 미지수가 두 개면 식도 두 개이면 연립해서 풀 수 있었지만 부정방정식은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은 하나인 거. 그죠? 그런 걸 부정방정식이라고 했었잖아요. 정할 수가 없어서. 이런 것도 똑같습니다. 정할 수가 없는 적분이라서 부정적분이에요. 뭐냐면 쉽게 생각하면 이런 거예요. 저 뒤에 가면 여러분 정의가 뭐라고 나와 있냐면 <clears throat> 우리가 미분해서 원시함수 요 에프엑스가 있어요. large 에프엑스를 미분을 했더니 너를 미분했더니 small 에프엑스가 된 거야. <clears throat> 이 친구를 미분했더니 너가 됐어요. 그럼 거꾸로 너를 적분하면 너가 될 거야. 미분의 거꾸로, 그런 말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미분 어떻게 하는 거야? 적분 거꾸로 하면 돼. 적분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미분 거꾸로 하면 돼. 이런 말 들어봤죠? 진짜 그래요. 미분을 해서 얘가 됐어요. 그럼 너를 적분하면 얘가 될 거야를 여기서 설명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 기호를 우리가 integral이라고 읽어요. 이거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읽으면 되냐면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인데 x에 대해서 적분할 거야 로 읽으면 돼요. 이 안에 있는 에프엑스를 x에 대해서 적분할게.
무죄 무죄가 온다고?
오!
무죄가? 무죄가 온다고?
야, 저, 저, 쉿. 쉿.
아무도 없어.
자, 봐봐. x에 대해서 이 함수를 적분할게를 의미해요. 됐습니까?
네.
그게 우리는 large 에프엑스일 것 같지만 여기서 함정 카드가 발동합니다.
적분상수.
그렇죠? 어떤 어떤 상수가 생겨. 이게 왜, 왜 그런 거냐면 잘 생각해봐요. 우리가 미분했을 때 너네가 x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이거 미분해봐요. 뭐예요?
아 진짜.
이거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아니에요? 그럼 얘 적분하면 얘가 될까요?
아니요. 몰라 몰라요.
이, 이, 이놈 때문에 안 돼요. 이놈 때문에. 이, 얘가 뭔지 몰라요. 얘가 일이던 백이던 천이던 만이던 억이던 조든 미분하면 상수항은 항상 영이 되죠. 그래서 적분을 해서 거꾸로 했을 때 이 상수를 뭔지 모르니까 정할 수가 없는 적분인 거예요. 그래서 적분상수 C라고 하는 친구가 불러요. 이, 이 친구를 우리는 적분상수라고 부른다. 적분상수 C라고 부른다. 됐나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용어 한번 해봅시다. 자, 봐봐요. 우리가 이, 이 친구, 이 small 에프엑스를 적분하는 거잖아요. 적분을 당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피적분 함수. 됐나요? 얘가 피적분하는 함수. 적분을 당하는 애니까. 그 다음에 요 x를 적분하는 애잖아요. 그죠? x에 대해서 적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를 적분 변수라고 해요. 적분하는 변수를 x. 오케이? 용어래. 용어 설명하는 거, 용어 설명. 오케이, 말이? 자, 이거 봐봐요. 내가 그냥 시작, 시작에, 야, 예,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디엑스디라고 하는 거 뭐라고 썼죠, 내가? x, 아니, x분의 일이 아니.
이게 이게 무슨 뜻이라고 했어? X에 대해서 미분할 거야를 뜻한다고 했잖아. 누구에 대해서 미분할 거야를 뜻한다고 했잖아. 그 이런 표시를 그냥 해 놓은 거야. 크게 의미 부여 안 해도 돼. 지금 그냥 그렇게만 알고 있으면 돼. 디엑스라고 하는 뜻은 x에 대해서 적분할 거야. 오케이? 요 뒤에 붙는 요 x가 적분을 하는 변수라고요. 오케이, 바리? 됐어요? 잘 따라왔어요? 그래서 적분한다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미분을 거꾸로 한다 라고도 생각해도 무방하다. 근데 하지만 뭐가 붙는다? 그냥 integral만 있는 경우는 적분상수 C가 붙는다. 됐나요? 따라왔어요? 자, 그럼 봐봐요. 너네 잘 생각해봐요. 이거 굉장히 단순한 거 할 건데 <clears throat> 굉장히 단순한 거 할 건데 이 문제 한번 봅시다. 오십육 쪽에 일, 오십육 번에 일 번 보면, 대표형 오십육 번에 일 번 보면 이렇게 integral 표시되어 있고 함수 표시되어 있어요. 그럼 봐봐요. 이게 지금 너네가 문제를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게 integral fx 플, F, integral x 플러스 일에 에프엑스를 이렇게 곱한 친구 디엑스라는 뜻은, 이 뜻은 뭐야? 얘를 적분해줘 x에 대해서 그 말이잖아, 그지? 인정해? 근데 그게 나온 게 누구야? 사분의 일 x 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라고 하는 친구가 나왔어. 얘가 large 에프엑스인 거야. 그럼 이 large 에프엑스를 다시 미분하면 이 안에 있는 친구가 나와야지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방금 그렇게 했잖아, 우리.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그게 F, 그게 에프엑스가 될 때, 요, 요럴 때 integral fx dx 한 게 large fx 플러스 c라 그랬잖아. 적분상수가 붙는다고 했잖아. 요럴 때 요걸 만족한다고 했잖아. 그지? 인정해? 그럼 당연히 이 친구를 미분하면 c는 어차피 없어질 거고 얘가 되지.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있어. 어? 요런 기호는 미분하면 안에 있는 에프엑스식만 남구나. 잘 봐야 돼. 여기서 중요한 건 누구냐면 이 친구 디엑스라고 하는 친구가 이 앞에 이 앞, 이, 이 몽땅, 이 몽땅을 내가 에이치엑스라고 한번 해볼게. 어차피 이렇게 바꿔서 써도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이 친구를 미분 땅 때리면 그냥 integral 에프엑스, 에이치엑스 디엑스라고 하는 친구를 미분하면 요 integral 기호랑 dx 기호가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에이치엑스만 남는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왜? 이런 이유 때문에. 너를 미분하면 너였지. 얘를 미분하면 너가 되는 거지. 미분.
아.
미분하면 얘가 되는 거지. 그럼 이 기호를 미분하면 그냥 이 안에 있는 에프엑스만 남는다고. 오케이? 자, 그럼 보자. 이 친구 미분하면 이 가운데 요, 요 친구, 요 안에 있는 적분 안에 있는 요 친구만 남는다고. 따라서 x 플러스 일 에프엑스가 얘 미분한 애라고. 딴. 이거 미분하면 된다고. 그럼 몇이에요? x 세제곱 플러스 일이잖아요. 인정해요? 그럼 보여요 이제? 에프엑스 누구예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에프엑스 구하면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약분 보이시죠?
네.
<clears throat> 자, 이 번. 이 번도 똑같죠? 이 번도 이 안에 있는 친구만 남는다고. 어떻게 하면? 양변을 미분하면. 양변을 미분하면 이 안에 있는 친구만 남는다고. 자, 간다. 팔 엑스 세제곱 플러스 피엑스 마이너스 육이 누구라고? 저 친구 미분하면 사 큐엑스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알만 남는다고. 이렇게. 그러면 이거 뭐 하면 되는 거야? 항등식 하면 되는 거잖아. 계수 비교. 맞습니까? 그럼 Q는 이, P는 육, R은 마이너스 육. 너무 쉽잖아. 내용을 알면 쉬워요. 적분이 훨씬 쉬울, 쉬울 수도 있어. 미분만 잘하면 적분이 쉽죠. 뭐.
오른쪽 거
네. 미분한 거예요. 이거 미분한 거.
미분을 해놓고 같다고 해야 돼요.
미분한 거랑 얘 안에 있는 친구랑 같은 거죠. 이거 봐봐요. 너를 미분한 친구잖아요. 얘를 미분한 애랑 안에 있는 거랑 같은 거잖아요. 인정해요?
근데 저거 정적분은 미분한 것도
그거 뒤에 가서 할 거예요. 앞서, 아, 뭐 앞서 나가지 맙시다. 뒤에 가서 다 알려줄게요. 정적분은 따로 있어요. 또. 그러니까 정적분 뒤에 가서 할 거예요. 네. 부정. 부정적분은 적분상수 C를 <clears throat> 구하는, 뭐 물론 구하는 문제들도 나오긴 하지만 적분상수 C 갖고 푸는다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방금 설명한 내용이 개념 오십육이 나와 있습니다. 부정적분, 요 지금 integral 기호가 이렇게 있을 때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를 미분하면 그냥 이 안에 있는 에프엑스만 밖으로 나온다고요. 됐나요? 됐어요? 그 약간 이런 거예요. 봐봐. 너네 그 봐봐. 역수를 생각해봐. 역수의 역수는 누구야? 나지? 그지? 적분하고 미분해. 그럼 나 아니야? 나를 적분한 다음에 미분하면 나 아니야? <laughs> 그지? 인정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여기서 봐봐. 헤이, 중요한 봐봐 봐봐 봐봐. 말장난 해볼게. 자, 적분한 다음에 미분했어. 그럼 나잖아. 근데 여기서부터 미분한 다음에 적분하면 나일까?
적분을 나중에 하면 나가 아니야. 왜? C가 붙잖아. C가 붙잖아. 적분을 나중에 하면 적분상수 C가 붙지. 그래서 미분한 다음에 적분하면 내가 되는 게 아니고 내거 나 플러스 C가 돼. 상수가 생겨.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너네 잘 봐봐. 그래서 상수 C가 생기는 거야. 내가 에프엑스를 integral 하면, 적분하면 large fx 플러스 C가 된다고 했잖아. 그지? 그래서 이걸 적분을 했더니 너가 됐어. 그지? 그런 다음에 이거를 미분을 하면 그냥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이렇게 되는 거야. large 에프엑스가 이 large fx 미분하면 small fx 된다며. 왜? 상수 C는 미분하면 영 되니까. 이해돼? 그래서 적분을 한 다음에 미분하면 나라고 그냥. 나를 적분한 다음에 미분하면 그냥 나라고. 오케이? 오케이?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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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분한 애를 미분한 애잖아. 이거 지금 미분한 애지. 미분한 애를 적분할 거야. 그러면 야, 너를 미분한 애가 여기 내가 이렇게 쓴 거야. 나를 미분했어. 그 다음 적분하면 적분을 나중에 했으니까 상수 C가 생긴다고. 나 플러스 C라고. 나 플러스 C. 얘는 적분을 한 다음에 미분하면 상수 C가 내인장을 여기 여기서 여기서 생긴 C가 없어질 거 아니야. 미분하면 상수 C가 없을 거 아니야. 그래서 미분을 먼저 하는 거랑 적분을 먼저 하는 거랑 다르다고. 인정해? 무슨 말인지? 적분을 나중에 하면 상수 C가 생긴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아시겠죠? 나와요. 진짜로 진지하게 중요한 거예요.
중요하네, 중요해.
네. 자, 그 다음 그러면 오십칠 번 볼게요. 오십칠 번은 무슨 내용이냐면 <clears throat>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얘는 뭐야? 뭐부터 했어? <clears throat> 괄호 안에 있는 거 먼저 하는 거잖아. 적분 먼저 한 다음에 미분했어. 적분을 먼저 한 다음에 미분했어. 그럼 나잖아. 적분 한 다음에 그럼 C가 생겼지만 다시 미분을 해. 그럼 뭐야? 나잖아.
네.
그럼 이 안에만 쓰면 되는 거야. F, X, 에프엑스만 쓰면 되는 거야. 이거가 너로 쓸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인 거야. 그냥. 그게 누구래? 오엑스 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x래잖아. 인정해? 그러면 에프 이 어떻게 구해? 어차피 에프 이니까 x 약분해서 약분해줘도 되지. 이라고 했으니까. 다음 함수지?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답인 거지. 그래서. 됐어? 그럼 바로 사십 마이너스 팔 플러스 <clears throat> 일.
그래서 정답은 삼십삼이 되는 거예요. 안 어렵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미분을 한 다음에 적분해서 그럼 뭐가 생겨? C가, 적분상수 C가 생기는 거야. 오케이. 나를 그냥 그대로 쓰고 마지막에 적분상수 C를 쓴다고. 근데 그게 영 넣으면 일이래. 그럼 C를 알려준 거야, 일이라고. 얘는 영 넣으면 일이래잖아. 얘가 에프엑스인데 지금. 그럼 따라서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집어넣으면 답이지. 어려워? 괜찮아? 나쁘지 않아? 마이너스 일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인 거니까 사가 답이겠네. 그래서 누구를 먼저 하고 누구를 먼저 하고 이게 조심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바리? C가 생기냐 안 생기냐를 여러분이 고민을 조금 해봤으면 좋겠다.
아.
스타라비야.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y는 f의 x, y는 x의 n승. 이 친구 부정적분 할 거야. 자, 너네가 봐봐. 잘 생각해봐. Y는 x의 n승 미분하는 건 뭐였어?
X N N N.
그냥 미분하면 엔엑스의 엔 마이너스 일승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거꾸로 엔엑스의 엔 마이너스 일승을 적분하면 그게 x의 n승 플러스 c 되겠지? 맞잖아. 야, 얘를 미분하면 너라며. 그럼 너를 적분하면 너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인정해? 이걸 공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 그냥 순수하게. 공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 요게 요렇게 된대. 요게 요렇게 된대. 그래서 x 봐봐. 얘를 그럼 너네가 잘 생각해봐. x의 n승을 적분한대. 그 미분해서 얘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럼 차수가 하나 올라가 있어야 되지. 맞잖아. 미분하면 얘가 돼야 되니까. 미분을 하면 얘가 내려오고 차수가 하나 내려가잖아. 그럼 얘가 내려왔는데 여기 지금 상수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나눠주는 거야 앞에. 그래야지 얘가 내려오면 일 되잖아. 이해돼? 예를 들면 이런 거야. x의 세제곱이야. x의 세제곱을 적분한대. 그럼 x의 네제곱을 미분해야 세제곱이 되지. 근데 얘가 앞으로 나온 애가 여기는 없잖아. 사분의 일이 붙지. 단순한 이유잖아, 그지?
저분은 무슨
그 단순한 이유잖아, 그지? 얘를 미분해야 앞으로 내려와서 곱해지면 일이 되고 x 세제곱 되지? 인정해? 인정해? 아, 적분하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얘 적분한다고? 여기다 더하기란 거를 분모에 쓰면 되는 거야, 이렇게. 짠. 이게 공식이야. 안 어렵지? 안 어렵잖아. 그래, 그래서 미분 거꾸로 하면 된다고 하는 거야. 적분 어떻게? 미분 거꾸로 하면 돼. 이게 정답이야, 근데. 이해돼? 왜 그런 말이 나왔는지 알겠지, 이제. 그지? 단순한 이유지, 그지? 넘어가? 단순한 이유 아니야? 자, 그럼 봐봐.
이거 저런 일이야?
걔도 줘줬어요? 자, 부정적분의 성질 봅시다. 그러면 단순한 이유야. 이것도 굉장히 단순한 이유야. 우리가 미분을 하는 거랑 적분을 하는 거랑 상수 곱한 거는 너네 미분할 때 상수 곱하는 게 크게 의미가 있었어? 그냥 앞에 곱해서 미분을 한 다음에 곱하나, 곱해져 있는 상태에서 미분하나 똑같았었지. 그지? 적분도 같은 이유로 요 k라고 하는 상수가 곱해져 있는 건 밖으로 나와도 돼. 여기서 중요한 쟁점은 뭐냐면 k가 문자일 수 있잖아. 이렇게 문자일 수 있잖아. 근데 저 친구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는지, 어? 어떨 때만, 어떨 때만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는지를 알아야 돼. 여기가 y일 수도 있어. 나중에 가면. 어? 함수가 좀 복잡해져. 그럼 봐봐. 요 dx라고 하는 친구도 우리 수투 때 했던 수열 마냥 주인공이야. 주인공. 이 적분 변수는 주인공이 지금 누구야? x지. x만 변수인 거야. 나머지는 상수 취급해도 돼. 오케이? 상수 취급해도 된다고. 요 친구를 상수 취급해서 밖으로 넘긴 거야. 이렇게. 상수는 밖으로 넘어가도 된다는 뜻이야. 오케이 말이? 인정해? 그 일 번은 그렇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나 지엑스나 이렇게 더 빼고를 적분한대. 이것도 마찬가지. 우리 미분에서처럼 똑같잖아. 우리 x제곱 플러스 x 미분할 때 이엑스 플러스 일로 했지. 그럼 이거 적분 따로 하나, 이거 적분 따로 하나, 얘가 생기고 얘가 생기는 거 아니야? 더해서 적분 하나, 따로 적분해서 더하나 똑같다는 뜻이지 결국에. 그게 이 뜻이야. integral 이 기호가 분배되는 모양처럼 나눠질 수 있겠구나. 인정했어? 무슨 말인지? 따라왔어? 즉 더해져 있는 건 저렇게 나눠서 써도 돼. 단 미분 때 우리 곱해져 있는 거 나눌 수 있었어? 함수 자체가 예를 들면 x제곱이랑 x를 이렇게 곱한 건데, 어? 이걸 미분 때릴 건데 이거 미분하고 이거 미분해서 곱하면 됐었어? 안 되잖아. 그런 거 안 됐었잖아. 그지? 그래서 하, 안, 안, 하 이런 거 배웠었잖아. 그지? 맞아? 그지? 곱의 미분 배웠었잖아. 곱의 미분. 그 적분도 그런 게 있는데, 그런 적분이 있는데 여기서는 안 배워. 여기서 안 배워. 나중에 미적분 때 배워. <coughs> 안 알려줄 거야. 몰라도 돼서. 자, 그럼 봐봐. 이거 문제로 어떻게 나오냐? 계산이 이제 계산할 건데, 님들 계산할 건데. 계산을 할 건데 거기 나와 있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뭐 세제곱 있죠? 그죠? 맞아요. 있어요. 되게 순수하게. 그죠? 되게 순수하게 하면 돼. 되게 순수하게. 이거 세제곱 하면 돼 그냥. 엑스 마이너스 일 세제곱 할 수 있잖아. 이거 못해요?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이거잖아요? 그럼 이거 적분하면 돼 이제.
이거 적분하면 돼. 해볼까? 해보자. 얘 일 올려서 누구야? 일 올리면 사.
사,
사분의 일 x 네제곱. 얘 일 올리면 뭐야?
삼,
삼. 나눠줄 거니까 마이너스 x 세제곱. 얘 일 올리면 뭐야? 이니까 이분의 삼 엑스 제곱. 근데 뭐 하는지 알아요 지금? 얘 일 올리면 뭐야?
영.
그냥 마이너스 x. 이걸 미분해 마이너스 일 되는 거잖아.
아, 맞네. 아으.
인정해? x의 빵승인데 일 올리면 x잖아. 인정해?
살짝 어렵네.
그 다음에 플러스 c만 붙으면 답인 거야.
이,
이 답이 끝이야.
아, 이.
그냥 하면 되지, 그지? 그지? 되게 순수하게 그냥. 저, 맞아. 내가 미분 거꾸로 한 거 아니야? 그냥 하면 돼. 쉽지? 얘는 뭐부터 해야 돼? 약분 먼저 해야지. x제곱 플러스 x, 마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약분되지?
네, 근데 마이너스 일 될 수 있잖아요.
x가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것 자체가 어?
네.
그 부분을 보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이, 이 친구에서 그거는 이제 극한 때 극한 때 그렇게 된다고. 함수식 자체는 이렇게 약분을 해도 되는 거야.
예. 그, 그럼 단 x는 일이 아니었어? 그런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일.
물론 봐봐, 내가 그랬잖아. 일반적으로 식이, 저, 식이 저렇게 나와 있어. 문제 자체에서 x분의 일이라고 되어 있는 친구가 있다면 이 자체가 x가 영이 아니란 뜻이야.
예? 그래요?
x가 영은 될 수 없잖아.
네. 극한에서는 안 그러잖아요.
극한, 네?
극한에서는 안 그러잖아요.
극한은 그래서 극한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잖아. 그게 어디로 갔을 때 뭐가 되는지.
음.
극한값 영으로 갔을 때 limit x가 영으로 갔을 때 극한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오잖아.
네.
인정해? 자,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주인공 누구? x가 주인공이야. x가 주인공이야. 그러면 x에 대해서 적분하는 거야. t는 상수 취급이야. 한다. 해봐. 아, 이거 안 했다. 야, 이거 적분하면 뭐야?
어, 이분의 삼.
해봐. 삼분의 일 x 세제곱
너무 어려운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
플러스 x 플러스 이.
얘는 해봐. 삼분의 일 x 세제곱,
이분의 t.
그치, 이분의 t x 제곱 t제곱 x 플러스 c. 저 t는 상수 취급하면 된다고. 오케이? 됐어? 자, 간다. 사 번 한다. 얘도 마찬가지지. 뭐 하고 싶어? 같이 쓸 수 있잖아. 같이. 같이 쓰면 약분되는 거 보여? x 플러스 일만 남지? 인정해? 적분하면 뭐야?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 이렇게 쓰는 거야. 쉽지 않아? 아직 간단하지, 그지?
이분이 좀 더 쉽네요.
이렇게 미분 잘하면 적분도 잘하는 거야.
네.
적분 문제는 거의 다 미분으로 풀어. 실제로 적분을 하는 문제는 별로 없어. 어렵지도 않고. <clears throat> 자, 또. 그러면 도함수가 주어진 함수 구하기 오십구 번. 잡아요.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프라임엑스가 너래. 영은 삼일 때 너를 구해달래. 그럼 이거 간단해. 에프프라임엑스가 지금 이 엑스 플러스 일인 거니까 에프엑스는 그냥 너를 적분하면 되잖아. 그럼 그냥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가 된다고. 근데 그 c는 누구라, 누가 알려줬어? 얘에서 알려준 거지. 누군 거야? 삼인 거야. 그리고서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답이야. 쉽잖아. 그지? 뭐야, 씨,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자, 이제 이 번. 영 콤마 일을 지난다 라는 뜻은 대입 가능한 거지. 에프 영이 일이라는 뜻이야. 그걸 그냥 어렵게 써놓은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임의의 점 x, 에프엑스의 접선의 기울기 에프프라임엑스가 도함수 접선의 기울기잖아, 그지? 그게 누구래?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일 때. 아, 장난치나? 미분해, 미분 적분해볼까, 거꾸로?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지? 바로 보여? 올리고 나누고 올리고 나누고 올리면, 그죠?
플러스 이.
그죠? 플러스 c인데 그 c가 누구라고 알려준 거야? 일이라고 알려준 거지. 그런 다음에 에프엑스 구하라는 거 얘가 정답. 됐나요? 안 어렵지, 그지? 너무 쉽지, 그지?
이게 쉬운 거예요.
네, 졸쉽.
이게 수중이 제일 쉬운 거예요.
네. <clears throat>
정말요?
쉽죠? 음, 너무 쉬워.
쉽긴 하네요.
그럼. 자, 그 다음. 자, 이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이 친구가 성립한데 여기서 중요한 체크할 거는 얘가 이 차 함수라는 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에프 영이 삼일 때 함수 에프엑스를 구하는 거야. 그럼 이것도 되게 순수하게, 되게 순수하게 접근하자. 얘를 미분할 거야. 미분할 거야. 내가 그랬잖아. 적분 문제는 그냥 미분해서 푼다고. 봐봐. 이 에프엑스가 뭔지 알고 적분해. 그지? 미분해. 양변을 미분을 땅땅하게 때려줄게. 때려주면 얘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 안에 있는 에프엑스만 남는다고. 인정해? 적분하고 미분하면 나 자신이라고. 그러면 너는 얘 미분하면 뭐야? 곱의 미분이네? 곱의 미분이네? 하, 안, 안, 하. 하, 안, 안, 하지? 이건 하, 안, 안, 하. 미분하면 일. 안 하면 에프엑스. 플러스. 안 하면 x. 하면 에프프라임엑스. 얘가 지금 너 미분한 거야. 하, 안, 안, 하. 인정해? 그 다음에 플러스 저 친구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겠지. 라이트? 그럼 에프엑스는 어차피 이게 없어질 거고 이 친구 넘겨서 에프엑스, 에프프라임엑스만 남기고 x로 약분하면 에프프라임엑스는 누가 된다는 소리야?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가 된다는 소리지. 이렇게 넘기면.
네.
돼? 아, 그러면 이제 적분할 수 있잖아. 우리 알았으니까. 야! 에프엑스는 적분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c인데 그 c는 누가 알려줬지?
아.
여기서 알려줬네. 삼이라고. 그러면 끝. 얼마나 쉬워. 적분은 적분을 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우리 적분 기호, 적분, 적분이 기호, 이 integral 기호 나와 있으면 어, 미분을 해보면 되지 않을까? 왜? 그 안에 있는 친구만 남을, 남게 되잖아. 미분하면. 오케이? 나를 적분하고 미분하면 나가 된다라는 거. 어? 그거를 이용해서 푼 거야. 돼? 따라왔어? 해치지 않지? 우재 괜찮아? 이해됐어? 영화 보고 있어? 자, 팔짱 딱 끼고 있어. 음, 그렇구만. 이해됐어?
끝났네? 뭐야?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미분을 안 봐서 미분, 미분은 알아 혹시? 이 x 세제곱 미분하는 건 알아? 오, 그거를 모르면 어떡해. 야, 이걸, 이걸 밑으로 내리고 얘를 하나 내리는 거였잖아. 이거 하나 내리고 너, 너 수업을 안 들었, 너 그거 내 영상 강의 뭐라고 안 봤지? 그때 안 온 날이었나 보네. 그럼 이거 이 내리면 이거 여기 x 세제곱을 미분하면 이 삼이 앞으로 내려와. 그 다음에 이게 숫자가 하나 내려가. 쉬워. 쉬워.
네.
이거만 알면 돼.
아, 성적
그럼 네가 한번 해봐. 이분의 일 x 네제곱 미분하면 뭐야?
이.
어, 너무 쉽잖아.
오, 이야.
끝이야. 잘했어. 그 끝이야. 라밥이지? 인정해? 어. 용어만 알면 돼. 용어만 이제. 그거 이거 말고 쓴 거 있냐 지금? 아, 없잖아. 그지? 이거 이 내용만 쓰잖아. 곱의 미분은 외워야 돼. 곱의 미분 외워. 하, 안, 안, 하야. 뭐라고? 어, 그거 외우면 돼. 하, 안, 안, 하.
겉바속촉.
겉바속촉은 뭐야?
그 그거는 그 합성.
겉바속촉. 합성함수 미분도 뭐라 그랬어? 합성, 합성함수 미분 뭐라고?
네? 겉바속촉. 겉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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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바.
이게 뭔데? 그 풀어서 얘기해봐.
그, 그 안에 있는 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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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분 미분.
자, 이거 끊어서 갑시다.